최근 이슈를 칼럼니스트와 함께 분석해보는 이슈인사이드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주 열렸던 애플의 신제품 발표회를 통해 애플의 전략을 분석해보는 시간 마련했는데요. 오늘도 발로 뛰는 한만혁 피디가 아이티 파워블로거이자 칼럼니스트를 만나고 왔습니다.
네, 지난주에 애플이 신제품 발표회를 열었는데요. 오늘은 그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이 자리에 그 학준이닷컴을 운영하고 계시는 이학준 파워블로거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때 한국 시간으로 이제 새벽이었잖아요.
예.
어떻게 밤 새서 보셨나요, 그거?
예전에 비해서 크게 달라진 점은 솔직히 없었고, 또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부분들이 이제 아이패드 투 이후에 후속 제품 아이패드 보통 쓰리라고 알려졌는데 발표된 내용은 뉴 아이패드라고 아예 다른 이름으로 들고 나와가지고 이제 그 부분은 좀 재밌게 봤고요.
네. 네. 어,
아쉽게 이제 나머지 뭐 애플 티비나 뭐 아이오에스나 어플리케이션들 중에서도 괜찮은 것들이 좀 이렇게 보이긴 했는데 아무래도 중점적인 부분들은 뉴 아이패드 발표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네. 네. 저도 보니까 뉴아이패드 되게 재밌었어요. 근데 이번에 가장 강조한 게 그 레티나 디스플레이 그쪽이던데 어떤 거예요?
예. 예.
이게 그렇게 뭐 애플이 그렇게 강조할 만큼 이렇게 중요한 건가요?
아이패드 전에 이제 아이폰이 아이폰 쓰리지에스에서 아이폰 포로 넘어갈 때 그 화질에 대한 어떤 그러한 강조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네. 네. 음. 네.
많은 사람들이 또 아이패드에 레티나 디스플레이가 장착되기를 되게 바랬었고, 이번에 그 레티나 디스플레이 탑재를 함으로써 해상도가 또 가로 두 배, 세로 두 배, 네 배가 이제 늘어남으로 인해서 더 선명해지고 또 그 화면에서 많은 내용들을 볼 수 있게 됨으로 인해서 그 만족도가 더 높아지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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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번에도 또 역시나 그 다음날 바로 또 이제 쭉 분석하시면서 그 교육 쪽에 대한 그 방향을 확실히 하는 거다라는 의견을 주셨었는데, 그러니까 이 해상도를 늘린 것이 교육 쪽하고 어떤 관련이 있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
그 애플이 뉴 아이패드 발표하기 전에 아이북 오서라는 그 아이북스용 저작 툴을 이제 내놓으면서 디지털 교과서 시장에서 확실하게 승부를 보겠다라는 전략을 드러낸 바가 있는데요.
네.
그 전자책의 가장 큰 부분들은 선명도, 가독성 이런 부분들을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까지 아이북스, 그 아이패드에서 보여주고 있는 아이북스의 그 가독성 자체는 실질적으로 웹페이지를 볼 때나 아니면은 뭐 텍스트 파일 같은 것들을 볼 때에는 좀 선명도가 많이 떨어졌던 게 사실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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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아이북스 컨텐츠를 보면은 되게 영문 그 책자임에도 불구하고 폰트들이 큼지막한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왜 그러냐면은 큼지막해야 그 해상도에 맞게끔 이쁜 폰트를 내놓을 수가 있다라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런데 이번에 그 아이패드의 레티나 디스플레이가 탑재됨으로 인해서 해상도가 두 배, 두 배씩 네 배가 늘어났고, 또 한 픽셀당 들어갈 수 있는 그 안에 픽셀 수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아, 네. 네. 엄청으로, 네. 네. 네.
그것으로 인해서 같은 해상도에서 같은 크기에서 좀 더 미려하게 폰트를 만들어낼 수 있고 더 작은 크기에, 하지만 작은 크기임에도 불구하고 더 이쁜 폰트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이제 마치 책, 진짜 책과 같은 어떤 그 효과들을 보기에 훨씬 더 좋아졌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죠.
네. 음. 어. 그러면 한 페이지당 이제 뭐 페이지 레이아웃 디자인 이런 것도 좀 다양하게 할 수 있고 폰트 크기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거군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면은 지금 애플이 이제 교육책 쪽으로, 교육 산업 쪽으로 많이 이렇게 활동을 많이 보이고 있나요?
그 미국 대학생들도 그렇고 중고등학생들도 아이패드를 들고 다니는 걸 많이 볼 수가 있고, 또 미국에 있는 지인들이 얘기하기에도 주변에 아이패드를 갖고 다니는 학생들이 많다라고, 예, 학생들이 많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아이패드의 보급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학생들이요? 어, 네. 음,
그리고 애플이 그 미국의 몇몇 대학에서 아이패드를 이용해서 자기네들 교과서를 이제 강의하는 부분들을 갖다 아이패드를 이용해 가지고 지금 하려고 시도하는 테스트를 하고 있는 하-, 대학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그 리포트 나오는 것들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는 부분들도 있고, 또 국내와 달리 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아이패드가 또 많이 팔렸다 보니까 그런 아이북스를 이용한 컨텐츠의 수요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애플 입장에서도 굉장히 이 시장은 자기네들 유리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죠.
네, 네,
과거에 그 전자책들을 보게 되면은 단순히 단방향의 그런 부분들만 이제 강조가 되었었는데 아이패드 덕분에 양방향이 가능하게 되었고, 또 기존의 아이패드의 그 해상도에 아쉬운 해상도에 어쩔 수 없이 거기에 맞출 수밖에 없었던 디지털 교과서들이 비슷한 레이아웃에 더 많은 정보들을 갖다 그 안에 더 집어넣을 수가 있고, 더 많은 기능들을 갖다 그 안에 더 집어넣을 수가 있고, 원하는 디자인을 뽑아낼 수가 있으니까 오히려 그 부분 쪽에 대해서 애플은 더 그 부분의 시장을 갖다가 더 크게 본 거라고 저는 볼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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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럼 국내 시장 쪽은 좀 어떤가요?
에스케이티에서 지금 했던 티아카데미도 어떤 그런 쪽의 일환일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아직까지 국내 뭐 상위권 대학에서는 그렇게 시도를 안 하고 있지만은 밑에 지방에 있는 대학들이 그 삼성과 손잡고 태블릿을 이용한 어떤 전자교과서, 전자 강의 이런 부분들을 좀 더 강화하고 있다는 그런 소식은 들은 적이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애플의 지난주 발표가 교육학 분야의, 교육 분야의 애플의 어떤 전략을 확고히 하는 그런 자리가 됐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